강동구가 사월 일일 코딩 교육 지도사 양성을 위한 교육 설명회를 개최합니다. 최근 사 차 산업혁명으로 창의융합 인재 양성에 대한 필요성과 초중등학생 대상의 코딩 교육 의무화로 코딩 교육에 대한 관심과 수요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강남구는 이러한 사회적 변화에 발맞춰 경력 단절 여성, 은퇴자 등 지역의 유휴 인력을 코딩 교육 지도자로 양성할 계획입니다. 청년, 경력 단절 여성, 관련 분야 은퇴자 등을 대상으로 코딩 자격과정 및 프로그램 개발, 강사 역량 교육, 자격시험 등을 지원하고 자격증 습득 시 방과 후 코딩 강사 활동으로 연계해 학습형 일자리를 제공합니다. 강동구는 이를 위해 지난해 십일월 코딩 전문 기업인 손랩소프트, 데브기어, 한국생산성본부와 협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. 코딩 교육 지도사 양성 과정의 구체적인 학습 내용과 신청 방법, 활용 및 지원 계획 등 사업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한 설명과 질의응답 시간도 마련돼 있습니다.